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두 종목입니다. 알테오젠 그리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하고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볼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같은 듯 다른 느낌이 나는 두 종목이에요. 특히나 최근 들어가지고 고점권 대비 약세가 너무나 심하죠. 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지난 11월달 39만원 대비 지금 현재 24만원까지 떨어졌고요. 이번 달에도 역시 고가 대비 마이너스 20%가 넘게 빠졌습니다. 자, 정확하게는 마이너스 28% 정도가 빠졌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고점권 대비 지금 56만 9천원에서 42만원까지 빠졌고, 이번 달에도 역시나 마이너스 25% 정도가 빠졌습니다. 즉 두 종목 공통점이 있다라면 12월 들어서 악기가 쉬었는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25% 넘게 모두 두 종목 떨어졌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사실 최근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상당히 좋은 종목군들이 많은데 이 종목군들 소외되고 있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좀 이야기 나눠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알테오젠부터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코스닥 시총 1위 종목 중에 바로 이 알테오젠이 편입이 되어 있고요. 사실 최근에 코스피로 이전 상장이 되겠다라고 이제 확정이 되었는데, 사실 그 전에 이 기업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난 12월 5일 날 마이너스 16%대까지 하락을 보이면서 급락세가 출발이 되었고, 그 포지션이 끝나지 않으면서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5일선의 저항을 이렇게 막고 있는 모습들이 지금 현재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지난 12월 초를 제외하고 계속해서 5일선 저항을 받으면서 눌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간간히 조금씩 아래꼬리를 달아주려면서 빨간불이 보이기도 하기는 합니다만은 여전히 투심이 위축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특히나 이제 그 과정에서 무엇보다 외인들의 수급이 많이 아쉽죠. 보시는 것처럼 최근 한 달 동안 외인들의 수급 그리고 기관들의 수급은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매수세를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었던 포지션들도 없잖아 있기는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수급은 위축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너무나 안타깝죠. 너무나 안쓰럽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알테오젠 뭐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 또 우리가 이야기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알테오젠이 떨어진 이유가 뭐냐라고 본다면 결국에는 한 가지예요. 한 가지. 그게 뭐예요? 소송이죠. 소송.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알테오젠이 급락세를 보인 가장 큰 이유는 역시나 소송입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그 소송과 관련돼 가지고 사실 특별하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만한 모멘텀은 사실 없다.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시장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중에 한 뉴스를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최근 이 할로자임이라는 기업과 알테오젠에 관련된 이제 이 제조 특허 관련된 무효 청구가 독일 그리고 미국에서 시행이 되면서 알테오젠이 급락이 나왔어요. 자, 그 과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자, 여기에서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할로자임 청구에 대해서 누가 할로자임에 대해서 미국 특허 상표권 산하 특허 심판원에 자사 히알루로니다제 제조법 관련 특허에 대해서 무효 심판을 제기했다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바로 이 알테오젠의 피하주사 전원 원천 기술인 ALT-B4가 자체를 보호하는 물질 특허에 관련돼 가지고 특허 소송을 걸었어요. 근데 현재 시점에서는 물질 특허와는 별개라는 부분들이에요. 물론 이거는 이제 이 알테오젠에서 다루겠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불리한 상황에 처하면은 권리 범위를 보장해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특히나 이제 할로자임은 자신의 특허를 공개된 사항과 관련된 특허라고 주장하는데 이는 신규성, 진보성이라는 특허성 판단에 관한 것이지 침해 주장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키포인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이거. 미국과 유럽에서의 특허 분쟁 당사자는 알테오젠이 아니라 머크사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 무효 심판은 압박용이라기보다는 할로자임이 알테오젠 특허를 침해할 가능성을 우려한 듯하다라는 거고, 제조 방법은 물질만큼 권리 범위가 단순하지 않고 그 과정에서 이제 알테오젠이 할로자임처럼 무리해서 권리를 획득했다는 증거도 없기 때문에 무효 가능성 예측은 어렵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이 히알루로니다제를 이용한 SC 제형이 충분히 상용화되고 있고 선행 문헌도 많은 상황에서 높은 심사 관문을 거쳐 등록을 받았으므로 할로자임의 엠다제 특허 무효 심판만큼 쉽진 않을 거라고 합니다. 물론 이 부분들이 사실상 우려감이 만들어졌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근데 오히려 저는 반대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싶은 부분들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증권사에서는 오히려 사업에 영향이 없다라고 밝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부분 처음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자, 할로자임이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하나증권은 오히려 이 분쟁으로 알테오젠의 기존 사업이나 머크 등과의 파트너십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없다라고 분석을 했고, 여전히 투자 의견은 매수고 목표 주가는 무려 64만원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자, 분명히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은 현재 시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시그널을 만들 수 있는 하나증권의 리포트가 나오고 있고, 그 과정에서 64만원까지 목표치를 잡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 말은 뭐예요? 지금부터 무려 50%가 상승할 수 있는 기대치가 잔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 단숨에 이러한 포지션을 얻기에는 쉽지 않겠지만 분명히 긍정적인 시그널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눌렸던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었지만 과거부터 이 구간대, 이 41만원대 구간대가 상당히 중요한 키포인트였어요. 과거에도 저항을 받았고 돌파하면서 눌렸고, 돌파하면서 상승했고 눌렸다가 지지를 받고 반등했고 눌렸다가 지지를 받고 또 반등을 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눌린다 하더라도 이 41만원대, 이 41만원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다시 한번 또 과거의 영광을 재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주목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뭐 어느 정도 악재성 이슈가 만들어진 것은 분명하겠지만은 이 부분들이 정리가 된다라면은, 그리고 이제 코스피로 이전이 된다라면은 조금 더 큰 물에서 놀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부분 적어도 41만원, 조금 더 눌린다 하더라도 40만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충분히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공략 포지션으로 보셔도 좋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역시나 이 기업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공략 과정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저희 어디에, 저희 소통방에 오셔서 한번 같이 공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하고 공략하고 대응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 어렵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010-2757-9181로 문자 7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7이라고. 자, 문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얘기를 드렸던 이 알테오젠에 대한 공략 방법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소통할 겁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어서 펩트론도 한번 볼게요. 사실 펩트론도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고점권 39만 7천원 대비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24만원까지 떨어졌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요한 맥점에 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보시면 딱 표시가 나죠. 자, 여기. 자, 과거에 매물대 저항이었고 돌파를 했고 터졌고 눌렸지만 여기 지지를 받고 재차 쌍바닥 형성되면서 반등을 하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차트상의 움직임이지만 지금 이 23만 5천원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아쉬운 건 오늘 하락을 하고 있는데 하락하는 이유가 뭐냐, 이것을 우리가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는 건데, 상대적으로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아쉬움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외인들의 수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이 최근에 매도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지난 12월 달을 필두로 보면은 지난 12월 10일 이날을 제외하고는 지금 계속해서 매도입니다. 자, 12월 들어서 7거래일 연속으로 매도를 보였고 하루 매수 보이고 또 5거래일 연속 매도를 보였습니다. 12월에만 12거래일 연속으로 매도를 보였어요. 그러니 투심이 위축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쵸? 물론 기관들과 개인들이 매수세를 보여준다곤 하지만 여전히 수급이 아쉬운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역시나 어떠한 부분들 때문에 이슈가 있는지 한번 문제가 있는지 체크해 볼게요.
자, 사실 최근 펩트론이 하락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결국엔 이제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 지연 소식이에요. 그죠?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겠지만은 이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평가가 연장되었다라는 소식에 최근에 하락세가 형성이 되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뭐 뉴스 통해서 보셨겠지만은 특정 펩타이드의 스마트 대포 제형에 대한 in vivo 실험을 추가 진행하는 거에 합의를 했으며 이에 따라 기술 평가의 종료 시점이 14개월에서 일정 부분 더 길어진다. 그래서 최대 24개월까지 연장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사실 부각이 되면서 해당 종목 안타깝게 좀 떨어지는 포지션들이 있었죠. 자, 물론 그건 그럴 수 있다라고 쳐요. 근데 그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회복세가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외인들이 물량들을 집어 던지면서 아쉬운 포지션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도 좀 추가적으로 체크를 해봤더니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좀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보니까는 결국에는 제가 얘기를 드렸었던 이슈들을 조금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최근 펩트론은 호재성 이슈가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 펩트론 최근에 호재성 이슈가 하나 나오긴 했어요. 자, 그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신공장을 증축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뉴스 통해서 보셨겠지만은 펩트론이 펩타이드 기반 지속형 의약품 신공장 건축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 5,000평 부지에 890억 원을 투자를 해서 최첨단 제조시설을 건설을 할 수 있게 됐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미국 식품의약국, 즉 FDA의 기준에 맞춰 장기 지속형 의약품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시설로 조성이 될 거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다라는 거야. 자, 분명히 누가 봐도 호재성 이슈가 되겠죠. 근데 아쉬운 부분들은 이렇게 호재가 이슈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눌리고 있다라는 거야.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오송 신공장 건축 허가라는 대형 호재에도 불구하고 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말씀을 드렸듯이 외인들의 매도세가 아쉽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뭐 호재성 이슈는 분명히 나왔고 악재성 이슈도 분명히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 결국에는 이 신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자, 현재 시장은 미래의 성장성보다 현재의 불확실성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동평균선 하향 이탈하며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 좀 전에도 얘기 드렸듯이 이렇게 다 눌리고 있다는 점이죠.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지켜볼 수 있는 포지션의 모멘텀들은 어디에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여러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뭐 공시 번복이 부른 나비 효과라고 이제 해서 이제 뭐 매니지먼트 리스크가 있다 라는 부분들이 지배적이다. 14개월에서 이제 24개월로 늦춰졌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뭔가 좀 모멘텀이 나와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는 뭐 좀 전에도 보여드렸던 외인들의 매도세가 강하게 피령되고 있다라는 점들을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쉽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아쉬운 부분들은 좀 전에도 보여드렸던 알테오젠은 일단은 뭐가 나왔어요? 빨간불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경쟁세라고도 볼 수 있는 이 펩트론이 알테오젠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을 좀 주목해 봐야 된다라면은 역시나 이제 좀 이런 부분들을 주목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뭐 코스닥 시가총액 9위라고 합니다. 시가총액 9위. 알테오젠 같은 황제주 대열에 합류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단순한 MOU나 평가 계약이 아닌 구체적인 milestone 수령이나 본계약 체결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형성이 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쉽지 않은 건 분명합니다만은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포지션의 지지 여력이 만들어진다라면은 그래도 조금은 긍정적인 기대감 가지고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적어도 이제 25만원에 매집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최고점 40만원까지 간다라고 치면은 적어도 이제 40%까지도 여러분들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지션들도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오늘 얘기 드렸던 알테오젠도 그렇고 펩트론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최근 투심이 많이 위축이 되었던 부분들은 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항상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리듯이 공략 자리가 되는지 여러분들이 조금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물론 당장에 이것을 공략을 한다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종목군들을 공략을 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매집 관점으로 보았을 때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배워보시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고요. 역시나 그러한 공략 자리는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저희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공략 자리 언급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과거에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었던 종목군들에 대해서 저희가 공략 자리 잡아드린다고 얘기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어저께 현대무벡스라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현대무벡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즉 여러분들에게 공략 자리 알려드린다고 약속드린 만큼 실질적으로 공략 자리가 나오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현재 매수가랑 큰 차이가 없는 현대무벡스이지만 실질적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던 시점이 언제인지를 보시면은 좋은 결과 만들어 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자, 9시 15분에 여러분들에게 12,700원 기준부터 소개를 시켜드렸고 결국에는 올라오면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을 왜 공략해야 되는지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다 잡아드렸고 매도 포지션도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금요일 오전 추천주 현대무벡스 매수가 대비 4% 수익 구간입니다. 자, 타점 잡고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급등 종목 타점 받는 거 잡아드린다고 했죠. 자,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러한 알테오젠 펩트론 공략 방법뿐만이 아니라 현대무벡스 같은 종목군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빨리 오셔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757-9181로 문자 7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대해서 연락드리도록 할 테니까 빨리 오셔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